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월동 시금치 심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월동 시금치를 심기 전에 이 밑거름이 상당히 중요하죠. 먼저 월동 시금치를 언제 파종할까? 이제 그것은 먼저 파종 시기를 말씀드리면은, 중부지방에서는 이제 노지 같은 경우는 터널 재배나 이제 이렇게 비닐하우스 안에다가 이렇게 이제 재배를 해야 되죠. 월동을 하려고 그러면 중부지방 이제 추운 지방이니까 노지에다 그냥 하면은, 그냥 월동을 하면은 일부는 이제 살아서 월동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정상적으로 수확을 할 수가 없어. 겨울 나면서 많이 죽어요. 노지에다가 그냥 그 월동 시금치를 파종하기는 좀 그래. 그래서 노지에다 할 경우에는 이제 터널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시면은 월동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닐하우스 안에서도 이제 파종 시기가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시월 상중순, 그러니까 시월 한 이십 일 전까지, 서리가 내리기 전까지 이게 파종하시면 돼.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따뜻한 지방이기 때문에 노지에서도 이제 이 남부지방은 이 월동을 잘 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남부지방 가보면은 겨울에도 밭에 배추도 그냥 있고 시금치도 그냥 있고 보리도 뭐 파란해 갖고 있고 뭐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남부지방은 이제 이렇게 겨울에도 이제 노지에서도 잘 이렇게 이제 월동이 되는 작물이고요. 월동 시금치 이게 파종 시기는 우리 중부지방은 이제 서리 내리기 전까지 이렇게 파종해 주시는 게 좋다. 그래서 이제 시월 이십일 이전까지 이렇게 파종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십, 시월 하순까지도 어, 이렇게 이제 파종을 해도 되죠. 파종하기 전에 항시 밑거름이 이게 척도가 되어 그래요. 약산성으로 어, 산성 쪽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안 되는 작물이에요. 석회고토를 꼭 넣어줘야 돼. 또 석회고토를 꼭 넣어줘야지 잘 되는 작물이에요. 그래서 석회고토를 꼭 넣어야 되고요. 피에이치 산도 이제 측정기가 있으신 분들은 측정을 해가지고 하시면 이제 정확하죠. 측정을 해봐가지고 어, 육 점 오에서 칠을 어, 중성을 기준으로 중성이 칠이잖아요. 그래서 육 점 오에서 칠 점 오 사이에 이제 들어가게 그렇게 맞춰주시면 돼. 만약에 측정기가 없으신 분들은 던 작물이 지금 여기다가 아, 전에 지금 뭘 심었는가, 아, 시금치 전에 심었던 자리인가, 또 뭐 이제 다른 작물을 심었던 자리인가, 이 요것은 이제 잘 판단해야 돼. 심었던 자리는 보통이 이제 오 점 팔, 육 점 영 그 사이에 이제 거의 들어가 있어요. 뒤에 보면은 십이란 기준이 있어. 그럼 그 기준대로 이제 그렇게 석회고토를 내시면 돼요. 시금치는 석회고토를 미리 내주는 게 좋아요. 석회고토를 내주고, 그 다음에 어, 퇴비는 음, 평당 한 삼에서 오 킬로그램. 이게 얘는 퇴비가 그렇게 많이 필요치 않아요. 그래서 이제 퇴비를 놓고 파종하기 약 일주일 전, 어, 요 정도 돼서 복합비료를 내고 이걸 섞어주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오늘 복합비료를 놓고 이제 평이랑을 만들었죠. 평이랑을 만들어서 이제 줄비료만 하면은 이제 뭐 최고 무난해요. 이 소규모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미리 이 고르기 전에 어, 물조를 한번 이렇게 물을 주고 이제 하루나 이틀 있다가 이게 내기로 싹싹 긁으면은 부슬부슬하니 흙이 잘 부서져. 파종하기 하루 전날 또 물쪽으로 한번 이렇게 물을 싹 뿌리고서 내기로 이렇게 한번 더 이렇게 흙을 싹 고르고서 이제 이렇게 파종을 하면은 아, 싹이 아주 잘 나요. 씨앗은 자, 이렇게 보면은 마찬들이죠. 어, 사계절용이요. 사계절용은 어, 씨앗이 씨앗이 아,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생겼어요. 월동을 할 시금치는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생겼어요. 동글동글하게 생긴 얘는 이제 사계절용, 봄, 가을 어, 이렇게 주로 하는데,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좀 늦게 심으면 십이월, 일월 달까지도 가는 애예요. 어, 사계절용이. 예, 월동하는 것은 씨앗이 뾰족뾰족하니 이렇게 예, 이렇게 생긴 애가 아, 월동용 시금치다. 월동용 시금치를 하면은 얘가 이제 추위에 더 강해요. 그래서 이제 같은 조건에서 이렇게 재배를 하면은 예, 이게 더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더 이제 월동을 이제 잘, 잘 되는 거죠. 어, 저희는 이제 참고로 이거 봄에 이 씨앗을 받아놔서 이제 이 씨앗으로 또 파종하면 또 이제 또 다 잘 돼요. 그것도 일부 놔뒀다가 내년에 또 이제 예, 또 씨앗 받아가지고 또 이제 이렇게 예, 가을에 또 이제 이렇게 또 월동용 시금치 또 뿌리고, 따로 구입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이제 예, 이용 자가 소비용으로 이렇게 이제 파종해서 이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것도 이용이 되고. 그래서 이제 오늘 포인트는 어, 밑거름 준비하실 때에 필히 이렇게 석회고토를 내야 된다. 그 다음에 퇴비를 넣었는데 퇴비는 그렇게 많이 넣을 필요는 없다. 복합비료는 십이량의 기준에서 요 뒷면에 제가 복합비료 보면 복합비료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그래서 몇 그램 넣으세요 이렇게 딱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기가 곤란해. 복합비료마다 다르니까. 아, 그래서 이제 복합비료 뒷면, 뒷면에 보면 십이 기준량 그거 보고서 이제 이렇게 평당 계산해서 이제 십이를 하시면 돼. 그렇게 해서 이제 파종하시면은 눈이 퍽퍽 온 겨울에도 싱싱한 이제 푸릇푸릇한 이 시금치를 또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